안녕하세요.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동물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하는 점순이네 동물기입니다. 오픈 기념 그 31번째 주제는 아마도 여러분들은 몰랐을 혹등고래에 관한 사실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좋아요와 구독을 클릭해 주신다면 점순인 고마움에 눈물을 금치 못할 듯 싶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혹등고래는 우리의 상상보다 훨씬 더 거대한 생물입니다. 그리고 멋진 노래, 역동적인 breaching, 그리고 젠틀과 쿨을 적절하게 섞어놓은 성격으로 잘 알려져 있죠. 하지만 이번엔 여러분들이 아마도 모르고 있지 않을까 싶은 혹등고래에 대한 사실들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혹등고래는 잠수하기 전 이 친구들이 몸을 구부릴 때 그 모양이 마치 등에 혹이 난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영어 이름 역시 비슷한 의미인데 그쪽 동네 사람들은 아예 이 친구들을 humpback whale, 즉 꼽추고래라고 부릅니다. 학명으론 Megaptera novaeangliae라 하는데 큰 날개를 가진 뉴 잉글랜드 사람이란 뜻입니다. 미국 뉴 잉글랜드 근해에 살고 있는 혹등고래 무리가 유럽인들에게 가장 잘 알려졌기 때문에 이런 학명이 붙었습니다. 혹등고래는 길이가 15에서 19m까지 자라며 무게는 약 40톤 정도 나갑니다. 평균적으로 암컷이 수컷보다 약간 큽니다. 이 친구들의 가장 두드러지고 독특한 특징 중 하나는 굉장히 길고 멋진 가슴 지느러미입니다. 그것은 거의 5m까지 자랄 수 있는데 수염고래 중에서 가장 긴 지느러미일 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동물의 발 지느러미 중 가장 깁니다. 그래서 아까 이야기한 학명도 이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가슴 지느러미가 너무 길고 거추장스럽게 보일 수도 있으나 실제로는 유체역학적으로 상당히 뛰어나며 기동성을 발휘하는데도 훌륭한 역할을 합니다. 미끈해 보이는 혹등고래의 피부에도 털이 자랍니다. 털이 있는 거의 유일한 고래라고 봐도 무방하죠. 혹등고래의 머리에는 tubercle이라고 불리는 작은 혹이 여러 개 있는데 각각의 혹에는 최소 하나 이상의 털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 털의 용도는 아직 정확하게 파악되지는 않았지만 아마 외부 환경을 감지하는 센서 같은 역할을 할 것이라고 추측만 하고 있습니다. 혹등고래의 등 쪽은 검은색이고 배 쪽은 흰색과 검은색으로 이루어진 얼룩 무늬가 있습니다. 그리고 등에는 덩치에 비해 무척이나 작은 등 지느러미가 있죠. 지느러미의 모양과 꼬리 지느러미, 가슴 지느러미의 아래쪽 얼룩 무늬는 각 개체마다 고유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사람의 지문처럼 각 개체를 구분하는 데 활용됩니다. 이 발견은 과학자들이 혹등고래의 이동, 개체수, 성적 성숙도, 행동 패턴을 확인하고 모니터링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혹등고래들은 스파이 호핑이란 방법을 써서 정찰을 합니다. 상대적으로 자주 가지 않던 곳에 있거나 수면 위에 무슨 일이 생겼나 알고 싶은 호기심이 생기면 이런 행동을 합니다. 헤엄치지 않고 단지 물에 떠 있을 뿐이며 머리를 수면 위로 내밀어 마치 염탐하듯이 주위를 둘러봅니다. 혹등고래는 작고 가녀린 새끼를 낳지 않습니다. 새끼는 어미의 머리 크기와 비슷합니다. 길이는 약 4.5m에 달하고 무게는 승용차 한 대의 무게와 비슷한 1톤까지 나갑니다. 그리고 새끼들은 하루에 약 600리터의 어미 젖을 먹는데 젖의 60%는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혹등고래는 수염고래입니다. 그래서 이빨 대신 밑턱에 270개에서 400개에 달하는 주름진 판이 있는데 그것은 baleen plate라고 합니다. 이 판은 우리의 손톱이나 머리카락과 같은 케라틴으로 이루어져 있고 혹등고래의 baleen plate는 길이가 약 76cm 정도 됩니다. 이 판에 달린 수염으로 먹이를 걸러서 먹습니다. 혹등고래는 작은 물고기, 크릴, 플랑크톤을 주식으로 합니다. 이런 먹이들을 걸러 먹기 위해 혹등고래는 엄청난 양의 물을 들이킵니다. 입 아래쪽에는 12개에서 36개 정도의 물을 저장할 수 있는 주머니 같은 홈이 있는데 물을 빨아들여 수염으로 먹이를 거르고 물은 그 홈에 저장했다가 분수공으로 내뿜습니다. 혹등고래의 여름은 섭식기입니다. 무리를 지어 사냥을 하기도 하는데 혹등고래의 독창적인 여러 사냥 방법 중 버블 넷이란 방법이 유명합니다. 여러 마리의 고래가 기포를 아래에서 수면 방향으로 쏘아 올려 물고기를 가둔 뒤 그대로 삼켜버리는 사냥 방법입니다. 이렇게 사냥과 여과 섭식으로 하루에 대략 1.4톤의 먹이를 여름 동안에 먹고 짝짓기 기간 동안 금식을 하며 체내 지방의 적절한 유지에 신경을 씁니다. 이동과 교미에 집중하기 위해서죠. 혹등고래는 간헐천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들은 수염고래라 두 개의 분수공이 있고 내뿜는 힘도 엄청나서 수평 8m까지 치솟게 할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여과 섭식을 하기 때문에 물을 뿜어내는 주기도 그리 길지 않아 혹등고래를 관찰하고 있으면 그 장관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바다의 대경배, 혹등고래에 관한 재밌는 사실에 대해 첫 번째로 이야기해봤어요. 우리에게 익숙하고 관찰이 비교적 쉬운 친구라 알려진 사실이 많아 한 편에 이야기하기엔 너무 길어 여러 편으로 나눕니다. 그럼 점순이네 동물기는 다음 편에서 혹등고래에 관한 사실들 두 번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